이제 태풍과 장마가 발생하는 시즌 주의하자는 의미에서 피해가 심했던 태풍 TOP5. TOP5 2019년 태풍 링링. 최대 풍속 초속 52m, 서해안 지역의 농작물과 시설에 큰 피해. 3명 사망, 약 5천억 원의 피해 발생. TOP4 2022년 태풍 힌남노. 최대 풍속 초속 47m로 포항과 부산 지역의 산업 및 인명 피해 발생, 3명 사망, 10명 실종, 약 1조 1천억 원의 피해 발생. TOP3 1959년 태풍 사라. 최대 풍속 초속 55m로 현대 한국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태풍으로 849명 사망 또는 실종, 현재 가치로 약 1.3조의 피해 발생. TOP2 2002년 태풍 루사. 최대 풍속 초속 51m로 강원도 지역의 폭우로 인해 233명 사망, 약 5조 원의 피해 발생했다. TOP1 2003년 태풍 매미. 최대 풍속 초속 60m, 약 216km로 강한 바람과 폭우로 132명 사망 또는 실종, 약 4조 원의 피해 발생했다.